과루해백 반하탕입니다. 조문부터 보겠습니다. 흉비 부득과 심통 철배자 과루해백 반하탕 주지라. 지난 시간에 과루해백 백주탕을 했습니다. 그거와 차이는 반하가 들어간다는 건데요. 자, 여기서 보면 흉비로 인해 가지고 누울 수가 없다. 잠을 못 자는 건데 아프고 불편해서 뒤척이거나 이런 게 힘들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두드러지는 게 심통철배라고 했습니다. 심통에서 등까지 뚫는 듯이 아픈 심장 통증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실제로 심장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역류성 식도염에 의해서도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양방적으로 딱 두드러지게 딱 심장질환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들어가는 약재를 보겠습니다. 반하, 해백, 과루실, 막걸리. 자, 해백은 심통을 치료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과루실은 심장 부위가 흥분돼서 나타나는 그 염증 부위를 진정시킵니다. 반하가 여기서 핵심인데요. 반하는 기체를 풉니다. 위장과 심폐관 사이에 생기는 그 노폐물로 인해 가지고 기체가 생길 때 반하를 사용합니다. 자, 방극에 보면 과루해백 백주탕에다가 구토가 있을 때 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루해백 백주탕의 방극은 흉배통, 천식, 해타입니다. 여기에 구라고 표현했는데 구는 반하를 뜻하는데 반드시 구토가 있는 건 아닙니다. 뭔가 딱 걸려있다, 막혀있다 이런 등등도 전부 해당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자, 흉통에다가 위장에서 위기상역하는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가 딱 모이죠. 모이니까 그 통증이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심통이 나타나고 등까지 뚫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치료 사례를 가지고 확실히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자 68세 일주일 전 계단에서 굴러떨어지고 전신 타박상이 생겼는데 갈비뼈와 손목에 금이 가고 이마와 다리가 찢어져 꿰매었다. 전신에 시퍼런 멍이 들어있다. 타박으로 극심한 흉통이 발생했고 추위를 못 참고 발이 차다. 소한출, 땀 빼고 나면 개운하다. 땀이 나면 얼굴에 많이 난다. 이런 것들은 뭐 크게 지금 중요하지가 않죠. 현재 여기 보면 이제 타박상, 그게 가장 큰 거고요. 자, 식욕 없고 소화 보통이고 대변 이틀에 한번 대변 잔변감. 자, 이런 대변이 지금 소통 안 되고 있습니다. 소변 정상. 이제 환자분 얘기를 들으면 정상이라고 하지만 자다가 소변 보는 거 여성분이라고 해도 세 번은 좀 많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변비 때문에 이런 경우가 많아요.
소변을 자주 보는 경우는 위장질환에 있을 때, 위장의 문제로 있을 때 나타나기도 하고요. 변비 때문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 불안할 때도 나타납니다. 그리고 감기 증상이 있어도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로 방광이 약해져 가지고 허해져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전부 다 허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변비가 우선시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해결해 보고 상황을 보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잠도 못 잡니다. 이게 아파서 그럴 수도 있고요. 네. 그 외에 2년 전 허리 디스크로 수술하셨다. 자, 일단은 타박이 먼저죠. 그래서 여기 대황목단피탕을 처방했다고 합니다. 대변이 잘 안 나오고 있으니까 대변을 뚫어주는 어혈약, 대황목단피탕. 설사를 심하게 한 후 전신의 멍이 급격히 빠져나가기 시작하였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 이후에 극심한 흉통을 호소해서 옆으로 누우면 가슴이 더 짓눌리고 아파서 똑바로 누워야 겨우 잠을 잘 정도다. 기체가 지금 남아있죠. 흉통에 기체가 남아있습니다. 이런 타박에 의한 통증을 진정시키는 대표적인 약이 반하도 있지만 현호색입니다. 현호색. 이 현호색을 잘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 같은 경우라면 이런 데 현호색을 좀 같이 활용할 것 같습니다. 자, 42세 여자, 2일 전 전화로 뭔가 좋지 않은 말을 듣고 갑자기 가슴이 탁 막히는 듯한 심한 흉배통이 시작되고 흉통 철배를 뚜렷하게 호소했다. 흉통이 나타났네요. 숨쉬기도 힘들 정도고 혼자 걷기도 힘들 만큼 흉곽이 아파 남편의 부축으로 내원하였다. 침대에 누울 때도 힘들어 남편이 부축하여 간신히 눕혔다. 이런 거 보면 심장질환은 아닌 것 같다. 그죠? 타 한의원에서 부항과 침치료를 받았으나 별무호전이다. 심하를 누르니 꾸룩꾸룩하는 진수음이 들렸다. 심하에 물이 차 있는 거죠. 이런 거 보면 이제 반하를 쓸 수 있는 겁니다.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하는 것은 심장에 지금 상당히 열을 많이 받고 있다는 이 뜻입니다. 놀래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이럴 때 딱 좋은 게 과루인입니다. 과루인. 그래서 과루해백 반하탕을 급히 달여서 투여하고 복용 후 등 근육이 사르르 풀리는 게 느껴지면서 흉배통이 호전되었는데 이제는 부축을 받지 않고 한의원 밖으로 걸어나갈 수 있었다. 나중에 전화로 확인해 보니 복용 중 다시 증상이 악화되었다 하여 하루 수회씩 수시로 복용하라고 지시하고 저녁 때 다시 확인 전화를 했더니 재반 증상이 호전되고 가슴 부위가 많이 편해졌다. 네, 이런 경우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기체로 인해 가지고 심열이 지금 폐와 그 심, 흉부 쪽에 열이 확 나타나니까 과루인과 반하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해 보면 지금 나타나는 게 흉배통과 가슴 두근거림 이런 걸 보면 해백과 과루인을 쓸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심화를 누르니 꾸룩꾸룩한 진숨, 입이 바짝바짝 마름, 요거는 이제 위에 내용과 관련이 있는 거고, 반하를 요런 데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기체가 있으니까 흉배통에 기체라는 요소가 끼어 있으니까 반하를 더 쓸 수 있습니다. 자, 청소일 하는 60대 여자 환자로 몇 개월 전부터 흉추 5번에서 7번 부위로 등이 아프다. 등이 아픈 후 왼쪽 견갑골 내측 어깨 팔꿈치 통증이 발생했다. 왼쪽 팔로 내려가며 다 저린다. 등이 아픈 후 가슴이 뻐근하거나 따끔거리면서 아프다. 슬쩍만 닿아도 아프다. 이런 경우는 사실 목 디스크가 많습니다. 바로 누우면 등이 아파서 이리저리 뒤척인다. 같은 자세로 30분을 못 누워 있는다. 밥 먹으면 자주 체한다. 10번 중 7번은 체하는 것 같다. 밥 먹으면 치받치는 것 같다. 자, 이거 보면 지금 흉배통, 그 다음에 견갑골 쪽으로 통증과 저림, 따끔거림 뭐 이런 게 나타납니다. 그죠? 여기에 기체와 이런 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평소에 중초가 막힙니다. 그러면 기체를 보는 것도 반하로 보지만 밥을 먹으면 자주 체한다 이 내용을 가지고도 과루해백 반하탕으로 가야 되겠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과루해백 백주탕과 반하탕이 완전히 다르죠. 과루해백 백주탕은 주로 호흡과 관련된 거고, 과루해백 반하탕은 통증과 관련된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중초에 소화불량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자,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81세 할머니로 설통과 구건을 주소로 내원하였다. 혀가 얼얼하고 혓바닥이 돋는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서 혀가 아프다. 보통 혀가 아픈 거는 비위로 봅니다. 아니면 심장이라든지 이렇게 봅니다. 입이 잘 마르고 혀 중앙 부위가 갈라지고 설태가 잘 생긴다. 일단 입이 마르는 게 있고요. 가래가 잘 생기고 침이 끈적거린다. 이거는 비위에 습담이 있다는 거고요. 가래가 묽은 편이고 잘 뱉어진다. 확실히 습담이 있는 거고, 목구멍에 뭔가가 걸려있는 느낌이 자주 있다. 찬물을 선호하고, 여기 목구멍에 걸려있는 것도 기체가 많습니다. 이럴 때 반하를 흔히 씁니다. 찬물을 선호하고 물을 마셔도 갈증이 사라지지 않는다. 뭔가 갈증을 치료해야 되는 요소가 있네요. 2005년에 갑자기 밤새 숨을 못 쉴 정도로 숨이 차고 답답하여 협심증 약물 치료를 하였고 그 이후 현재까지 복약 중이다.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입맛이 없다. 잠을 못 자고 자주 깬다. 커피 마시면 잠을 못 잔다. 추위를 타고 땀은 잘 나는 편이다. 대변 하루에 한 번 무를 때가 가끔 있다. 소변 양호. 심계와 흉비가 자주 있었으나 심장약 복용 후부터는 없다.
다리에 가끔 쥐가 나고 얼굴이 잘 붓는 편이다. 복진에는 특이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과루해백 반하탕을 투약했고 재진 시에 혓바닥이 항상 얼얼했는데 설통이 소실되고 아직은 혓바닥이 갈라진 곳이 가끔 빨갛게 부어오르면서 깔깔하다. 끈적하던 가래가 거의 없어졌다. 입안이 바짝 마르던 것이 거의 없어졌다. 속 더부룩함이 없어졌다. 수면 상태가 많이 개선되어 수면의 문제는 없다. 황련의 심중 번개를 다시 한번 룰 아웃하고 과루해백 반하탕을 재차 투약했다. 자, 이거 가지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상처에 보면 목구멍에 뭔가 걸린 것 같은, 이거 전부 반하증입니다. 협심증 기왕력이 있는, 이게 확실히 이걸 봐야 되고요. 해백 같은 걸 생각해야 되겠죠. 잠을 잘 못 자고 자주 깬다. 황련을 쓸 것인지 아닌지를 고민해 봐야 됩니다. 자, 입이 마르고 가래가 잘 생기고 침이 끈적거린다. 여기 확실히 중초가 막히는 거로 인해서 습담이 생기고 있죠. 속이 자주 더부룩하다, 입맛이 없다. 중초가 확실히 습담으로 막혀 있습니다. 수기가 있는 거죠. 얼굴이 잘 붓는다. 전부 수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중초에 지금 현재 수기가 막혀 있어요. 여기 막혀 있고, 그러면서 여기에 지금 심장에 관련된 그런 증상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황련에 쓸 수도 있지만 과루인을 가지고 충분히 심열을 억제하고 흉통을 제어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 이후에 뭐가 남아있다면 그때 비로소 황련에 써도 될 것 같아요. 흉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비록 혀가 아프고 하더라도 과루해백 반하탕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상당히 재미난 케이스인데 여기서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루해백 백주탕은 주로 심장성 천식과 관련되어 있는 주 증상이고요. 과루해백 반하탕은 심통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불량이라든지 이런 게 흔히 나타날 수 있다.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안녕.